3130번째입니다. 특단의 대책은 없었다. 요즘 TV는 전부 뉴스 특보라네. 예전 거랑 대동소이한데 여그들이 특보니까 저그들도 특보 안 할 수가. 세상 수상하면 걸핏하면 특단 대책. 이젠 특자 무감해졌으니 특보이고 특단이고 보통 특자구나. 특보면 특보다워야 하고 특단이면 특단다워야 하지. 특본데 보면 뭐가 특본지, 특단 대책 보면 뭐가 특단인 건지. 특자 함부로 남발하는 이들은 쓰면서도 안 괜찮지 않냐? 듣고 보는 이들한테 좀 더 안 미안하냐? 욕하며 담는다고. 이거 역시 미국 뉴스에 과장된 호들갑에 감염된 덕인지 탓인지겠네. 하긴 뉴스를 탓할 순 없지. 늘 좀 더 자극적, 말초적, 즉물적인 걸 기대하는 우리 눈과 귀와 마음이 그런 걸. 이게 특보든 특단이든 우리가 차분히 아무 감흥 없이 듣고 보는 이유인 거지. 요즘 TV는 전부 뉴스 특보라네. 예전 거랑 대동소이한데 여그들이 특보니까 저그들도 특보 안 할 수가. 세상 수상하면 걸핏하면 특단 대책. 이젠 특자 무감해졌으니 특보이고 특단이고 보통 특자구나.